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온몸으로 찬양해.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 모아 콩콩콩, 조롱 조롱 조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 모아 콩콩콩, 조롱 조롱 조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오늘 전도사님이랑 하나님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마태복음 4장 19절에서 20절 말씀. 아멘. 샬롬. 사랑하고 축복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일주일도 모두 다 잘 지냈나요? 이제 9월이 되었어요. 9월은 이제 다음 주에 있을 추석도 있고요. 이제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런데 요즘에 우리 친구들 사이에 수족구라든지 장염으로 또 코로나로 인해서 아픈 우리 친구들이 많은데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많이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 아픈 친구들은 어서 빨리 나와서 같이 현장에서 신나고 즐겁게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 드려요. 빨리 꼭 나와서 전도사님과 꼭 만나요. 오늘 전도사님이랑 함께 배워볼 말씀은 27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제자를 부르셨어요 인데요. 전도사님이랑 함께 손유희 해보도록 할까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 친구들 한번 부르셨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오늘 잘 따라왔지요? 자, 그러면 우리 엄마 아빠 옆에 있는 엄마 아빠를 이렇게 오라고 부르듯이 다시 한 번만 더 손유희 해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제자를 부르셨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잘 따라왔지요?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뒤에 무엇이 다니고 있나요? 맞아요. 여러 물고기들이 막 물속을 헤엄쳐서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이 물고기들을 잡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렇죠. 낚싯대가 필요해요. 낚싯대를 이렇게 해서 쫙 하면은 물고기가 잡아서 짠 하고 같이 올라오게 돼요. 낚시로 많은 고기를 잡을 수 있지만 또 그물을 쫙 펼쳐서 많은 물고기를 한 번에 잡기도 해요. 이렇게 고기 잡는 사람을 어부라고 한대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이 어부들, 고기 잡는 사람들을 만나셨는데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우리 친구들 궁금한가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랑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슝슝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출발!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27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제자를 부르셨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아니, 오늘따라 왜 이리 고기가 없는 거야? 그러게 말이야. 몇 시간째 빈 그물만 건지고 있으니 원. 오늘은 그만하고 들어가세.
네? 아니, 저분은 누군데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있는 거야? 그러게, 사람들 눈 좀 봐. 초롱초롱한 게 엄청 재미난 이야기를 해주시나 본데. 너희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네? 깊은 곳에요? 저희가 밤새도록 고기를 하나도 잡지 못했습니다만 선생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말도 안 돼! 아니, 이게 다 물고기야. 어이구, 이러다가 그물이 찢어지겠어. <laughs> 예수님? 예수님이신 거죠? 예수님, 저를 떠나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베드로야, 무서워하지 말아라. 나를 따라오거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네, 알겠습니다. 기꺼이 따르겠습니다. 저도 함께 가겠습니다.
어부였던 시몬 베드로와 형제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도 배와 그물과 가족을 남겨두고 예수님께로 갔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와 함께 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겠니? 네, 그럼요. 이제 저는 예수님이 어딜 가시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와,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다니. 예수님, 저도 끝까지 예수님만 따르겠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네 하고 순종하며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제자들을 부르시고 가르치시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알리셨어요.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제자를 부르셨어요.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제자로 불러주셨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네 하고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이야기 모두 다 잘 보고 왔나요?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쫑긋하면서 오늘의 무슨 말씀 있는지 다 잘 봤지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제자를 부르셨어요. 예수님 혼자 하나님 나라의 일을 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을 부르시고 가르쳐서 같이 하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지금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부르시면 어떻게 할까요? 싫어요. 나 안 가요. 라고 할까요?
아니요. 네, 네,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할게요. 라고 하면서 달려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부들이 그물과 배를 버리고 예수님을 바로 따라간 것처럼 예수님이 부르시면 네, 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순종하며 따라가야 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부르시면 네, 네 하며 순종하며 따라갈 준비가 모두 다 되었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예수님을 대신해서 그럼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네, 네, 예수님 하고 대답해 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대답 잘했어요. 정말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꼬마 제자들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나는 이제 예수님의 꼬마 제자니까 전도사님을 따라서 크게 외쳐보도록 할게요. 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예요. 다시 한 번만 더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예요. 아멘. 이 시간 사랑하는 자녀를 향한 부모품 기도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예수님이 부르실 때 네! 라고 순종하는 꼬마 제자가 되게 해달라고, 장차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는 멋진 제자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배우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며 감사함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던 것처럼, 제자들이 그 부르심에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뱃속의 태아로부터 태어나 자라고 있는 우리 자녀들 한 명 한 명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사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랄 때에 계열수에 맞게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해주시고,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모든 것이 건강하게 믿음도 신앙도 잘 자랄 수 있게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수족구로, 장염으로 여러 가지 질병으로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안수하여 주시사 그 질병 깨끗이 나아서 건강한 모습을 되찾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자녀를 양육할 때 영과 육이 건강하게 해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자녀를 믿음 안에서 잘 키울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일주일을 지냅니다. 환절기로 기온차가 큰 이 시기 가운데 건강하게 일주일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아멘 아멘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